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삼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열한째 해 첫째 달 일곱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의 팔을 꺾었더니 칼을 잡을 힘이 있도록 그것을 아주 싸매지도 못하였고 약을 붙여 싸매지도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을 대적하여 그 두 팔, 곧 성한 팔과 이미 꺾인 팔을 꺾어서 칼이 그 손에서 떨어지게 하고 애굽 사람을 뭇나라 가운데로 흩으며 뭇백성 가운데로 해칠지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을 견고하게 하고 내 칼을 그 손에 넘겨주려니와 내가 바로의 팔을 꺾으리니 그가 바벨론 왕 앞에서 고통하기를 주께 상한 자의 고통하듯 하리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은 들어주고 바로의 팔은 내려뜨릴 것이라. 내가 내 칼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고 그를 들어 애굽 땅을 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애굽 사람을 나라들 가운데로 흩으며 백성들 가운데로 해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힘이 넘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축복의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여러분 에스겔 삼십 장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또 이십구 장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오늘 이어진 여기 삼십 장 그리고 앞으로 볼 삼십일 장 다 애굽의 멸망을 예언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이 삼십 장 구조는 아주 간, 단, 간단합니다. 먼저는 오늘 본문 이십 절부터 읽었는데 그 앞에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애굽 왕의 멸망에 대해서, 그리고 그 애굽 왕들의 동맹국들과 그 백성들이 이제 패망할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나누어 보면 일 절부터 구 절은 동맹국들이 멸망할 것이고, 십 절부터 십이 절 보면 애굽의 백성들이 살육을 당할 것이고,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구 절을 보면 자기네들 딴에는 아주 견고하다고 여겨졌던 애굽의 도시들이 허무하게 파괴될 것이라 하는 내용의 말씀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으로 읽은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 이 두 번째 단락은 보면 애굽 왕, 아, 우리가 보통 애굽 왕은 바로라고 그러거든요. 어, 이 애굽 왕 바로가 이제 바벨론 왕에 의해서 패배를 당하게 될 것이라 하는 내용의 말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지요. 바로 왕의 팔을 꺾었더니 그랬어요. 인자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의 팔을 꺾었더니. 하나님께서 이제 바로의 힘을 다 빼신다는 얘기예요. 어, 여러분 성경에서 팔이라는 이것은요, 어, 보통은 세력을 의지합니다. 또는 능력을 의지합니다. 뜻합니다. 그래서 이 팔이 아, 꺾였다는 것은 능력을 상실했다, 세력을 잃어버렸다, 그런 뜻이 되겠죠. 어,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역사적 사실은 뭐냐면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서 오백팔십육 년 한 이 년여에 걸쳐서 애굽의 왕, 즉 바로 어, 중에 호브라라는 왕이 있었는데, 어, 이 호브라가 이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 군대가 예루살렘을 한 삼 년째 이렇게 포위 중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공격하느라고 힘이 빠졌겠다. 그리고 전쟁터가 두 개로 분산이 되면 아마 전쟁을 수-, 감당하기가 쉽지 않겠다. 지금이 기회다. 그래가지고 이 호브라가 자기네 애굽의 군대를 모아서 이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치러 올라오게 됩니다.
그런데 웬걸요? 이 애굽이 아주 자신만만하게 바벨론을 치러 공격해 왔다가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패망을 당합니다. 패배를 해요. 어느 정도 패배를 당했냐면 국력을 다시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회복이 불가할 정도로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 뭐라고 말씀했냐면, 인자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의 팔을 꺾었더니 칼을 잡을 힘이 있도록 그것을 아주 싸매지도 못하였고 약을 붙여 싸매지도 못하였느니라. 그러니까 고쳐지지가 않는다는 얘기죠. 이십이 절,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을 대적하여 그 두 팔, 곧 성한 팔과 이미 꺾인 팔을 꺾어서 칼이 그 손에서 떨어지게 하고. 여러분, 전쟁터에 나가는 사람의 손에서 칼이 떨어졌다, 칼이 없어졌다는 것은 무기를 잃었다는 거잖아요. 힘을 잃었다는 거잖아요. 세력을 잃었다는 거잖아요. 그 정도로 애굽이 타격을 입을 것이라 하는 말씀이에요. 예레미야 사십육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요, 주전 육백오 년에 어, 그때도 이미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 유명한 전쟁이 있어요. 갈그미스 전투라고요. 이 갈그미스 전투에서 애굽의 바로 느고가 느부갓네살과 세계 인류사에 남을 만한 전쟁을 벌였는데, 여기에서 애굽이 바벨론 군대에게, 느부갓네살 왕의 군대에게 아주 대패를 당합니다. 그래서 주전 육백오 년에 이미 애굽이라는 나라가 국력을 많이 상실하고 치명상을 입은 상태였어요. 다시 말하면 주전 육백오 년 갈그미스 전투에서 이미 한쪽 팔이 꺾여버렸어요. 그런데 남아있는 그 한쪽 팔이 이번 전쟁에서 다시 꺾이는 거예요. 그게 이십이 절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두 팔, 그 성한 팔과 이미 꺾인 팔을 꺾어서 칼이 그 손에서 떨어지게 하고, 한 팔은 이미 꺾여 있었는데 성한 팔 하나마저 이번에 꺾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그미스 전투와 그리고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애굽은 멸망의 길로 들어서게 되고 바벨론이라는 신흥 제국이 고대 중근동을 차지하는 결정적 역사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애굽은 쇠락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이 남아있던 도시들은 다 파괴를 되는 거예요.
강대국 애굽이 몰락해가는 과정을 오늘 성경은 이렇게 팔에 비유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들어가 있지 않은 공동체는 이렇게 멸망한다는 것을 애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애굽 같은 당시의 고대 중근동의 최강자였던 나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몰락하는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역사의 주권자이심을 고백하도록 이 성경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애굽의 왕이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삶은 왕도 왕이 아닙니다. 자기가 그렇게 막강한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없으니까 무용지물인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과 동행하면요, 어떤 약한 자도 약하지 않습니다. 약할 때 오히려 강함이 되는 거예요. 넘어졌을 때 일어설 수 있는 힘이 누구에게 주어지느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에게 주어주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야 할 때 과연 무엇을 의지하고 살까요? 어쩌면 우리는 죄로 인해서 양쪽 팔이 다 꺾여 있는 그런 존재에 불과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세상에서는 다 꺾인 팔 같아도 다시 돌려 회복하게 하시고 성령의 검을 다시 집어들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세상과 영적 전쟁에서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누구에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에게. 성도 여러분, 이 위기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세상의 것에 너무 의지하지 마십시오. 우상됩니다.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이기게 하시고 일어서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시고 남은 인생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죄로 인해서 꺾어져 다시 회복할 수 없을 것 같은 타락한 인생에게도 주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보혈을 쏟아주심으로 그 피를 믿는 자마다 다시 일어나 다시 회복하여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총과 복을 허락해 주시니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의 것이 혹여 힘이 있을까 하여 세상의 것 많이 붙잡아 보려고 했지만 세상 어느 것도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지 못하는 것임을 깨닫사오니 하나님, 십자가와 같이 연약해 보이는 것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 때 우리가 힘을 얻고 우리가 능력을 얻는 줄로 믿고 주님의 십자가만 의지하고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주님을 향하여 지금 이 시대가 치유되도록 울부짖어 기도합니다. 우리나라, 우리 백성들이 평안하도록, 가족들이 평안하고 안전하도록, 이 위험한 때에 우리의 일터가 형통하도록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사오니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자꾸 세상에 눈 돌리지 말고 우리를 친히 이끌어 통치하시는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큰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불안한 심령을 내몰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심령이 평안해지게 하시며 또 아픈 성도들에게는 치료하시는 주님의 손을 얹어 깨끗하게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일과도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앞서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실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기도하실 제목은 읽고 들으셨던 성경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참 연약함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이 연약함 가운데 있으나 이 중에서도 십자가만 의지하는 믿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의 주권자가 사람이 아니라 정치인이 아니라 경제인이 아니라 어떤 권력자가 아니라 우리의 주권자는 오직 주님이심을 고백하는 국민이도록, 우리 대한민국이도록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성도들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지요. 가정과 가족들을 이 위험한 때 안전하게 지키시도록, 그리고 혹여라도 마지막 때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우리 가족들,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으면 그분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